안녕하세요. 대한공인중개사 안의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록구 본오동의 신축 쓰리룸 빌라를 촬영하러 왔고요. 여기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완전 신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의 사리역 초인접, 예, 수인선이죠. 예, 사리역 초인접, 어, 본원초등학교 초인접, 본오중학교, 동산고등학교 도보 십 분, 초중고등학교 학군이 아주 괜찮은 사리역 역세권 본오동 쓰리룸 신축빌라입니다. 여기는 지금 오 층 건물 이 층을 촬영하러 왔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죠. 신축이니까. 전실 공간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전실에서 들어오시면 슬라이딩 도어 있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정면에 이렇게 보이고 왼쪽에 주방, 오른쪽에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천구백만 원, 역세권이니까. 어, 주방 요즘에 이렇게 싱크대를 이렇게 우드톤으로 하부장을 많이 짜더라고요. 이 사이즈가 넓은 주방은 여기 이쁜 것 같아요. 냉장고짜리 두 개 충분하게 넉넉하게 나오고요. 보시면 오, 이쪽을 다 이렇게 타일로 마감을 했네요. 깔끔합니다. 아, 주방을 다 이렇게 네모난 조각 타일로, 예, 마감을 했습니다. 아, 괜찮은데요? 예, 냉장고짜리 두 개 충분하고, 상부장은 광이 없는 화이트 톤으로, 예, 했고요. 하부장은 우드톤. 이거 이쁜 것 같아요. 이거보다 좀 더 짙은 색깔도 이쁘더라고요. 디귿자형 싱크대, 그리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 인덕션 하츠, 후드보드 하츠 제품 썼네요. 그리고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추가로 하나 더 있다. 웰치 제품 이런 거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찌개 같은 거 올려놓고 하기 너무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거실 사이즈, 어우, 집 사이즈 좋네요. 저, 여기 전용 스물네 평 돼 보입니다. 요쪽이, 요쪽이 아트 월, 아트 월도 여기도 우드톤으로 작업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쪽이 소파자리 될 것 같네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하나 있고요. 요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지금 도로가 쪽에 일 호 라인이 북향, 이 호 라인이 남향. 여기 지금 이 층이라 조금 막혀있는데 삼 층부터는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삼 층, 사 층부터 보통 분양이 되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닥은 강마루를 썼네요. 강마루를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여기 거실 아트월 뒤쪽으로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안방 남향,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안방도 사이즈 좋습니다. 열두 자, 열세 자 충분히 돼 보이는 사이즈. 이렇게 이런 느낌. 안방 화장실이 더 큽니다. 안방 화장실이 샤워부스가 별도로 있을 정도로 메인 화장실이랑 동일한 사이즈 화장실이 하나 더 있다, 안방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안방에 나오시면 거실, 왼쪽으로 주방이고요.
예, 전실 있고 쭉 정면으로 가면 소파자리 뒤쪽으로 중간방. 오, 방 사이즈 다 좋네요. 여기가 가장 작은 방, 베란다, 메인 화장실, 중간방. 중간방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중간방이 열 자, 열한 자는 돼 보이는 사이즈. 중간방 사이즈 좋고요. 중간방, 그리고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에 샤워부스. 메인 화장실 사이즈 좋네요. 아, 이쁘다. 예. 저도 최근에 집을 인테리어 해가지고 인테리어가 눈에 계속 들어오네요. 작은 방도 작지 않습니다. 여기가 가장 작은 방, 세 번째 방. 그리고 베란다는 세 번째 방 쪽에 반베란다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하나가 딱 있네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한 개인 구조. 주방 이쁘고요. 거실 사이즈 좋습니다. 전체로 사이즈 좋고 역세권이잖아요. 역세권에 나는 본오동에 초중고 학군 가깝고 어, 역세권 신축빌라 찾고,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보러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이즈 넉넉하고 인테리어도 이쁩니다. 위치 좋고요. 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어, 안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공인중개사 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